1등은 팀 위니온 축하드립니다.
16대 0으로 2세트로 강릉중앙고의 승리로 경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다음에 기대되는 팀인 것 같아요. 다음에 기대되는 팀, 다음에 기대되는 팀, 다음에 기대되는 팀.
자, 현재 남은 시간은 3초. 자, 경기. 자, 이제 경기는 곧 종료됩니다. 자, 경기 종료됩니다. 자, 3초, 2초, 1초, 1초 못 들어갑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팀 위니온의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선 2승 20득점 11실점 16강 양구 F21을 상대로 17대4 승리, 8강 중앙고를 상대로 승리, 4강 안흥중 21을 상대로 승리한 팀 위니온의 출전 선수를 소개합니다. 스트라이커 안윤성, 가이드 양태길, 리베로 김종수, 스위퍼 신중훈, 키퍼 엄태우. 팀 위니온 감독에는 신중훈 감독입니다. 자, 경기 시작됩니다. 자, 2021 국토교통부 장관배 전국 드론축구대회 이틀간 펼쳐진 마지막 대회인데요. 자, 3부 리그의 결승전입니다. 3부 리그 결승전.
자, 현재까지 팀 위니온 유니스 1대1. 자, 막상막하 용호상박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과연 팀 위니온, 자, 현재까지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자, 강원지회 화천지부에서 자, 신중훈 감독이 이끌고 있는 자, 팀 이니온의 선수들. 자, 다섯 번째 골 들어갑니다. 자, 하지만 역시 유니스 만만치 않습니다. 자, 유니스 다시 한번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팀 이니온의 수비수 3백 어떻게든 막아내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막아내고 있고요. 자, 골대가 상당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3백과 흔들리는 골대. 자, 이 정비를 한다는 건, 자, 2세트를 준비한다는 건지 아니면 직접 봤습니다. 어떤 상황이 있는지 보고 있거든요. 아, 경기장을 나갔어요. 문이 열렸습니다. 자, 정말 제가 많은 중계를 했지만 드론이 문을 여는 경기는 처음 봤습니다. 아, 드론이 경기장에 문을 열고 나갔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위험한 상황이 나올까봐 경기를 잠시 중단시켰고요. 나머지 시간 1분 20초 계속 경기를 진행이 됩니다. 자, 팀 이니온, 유니스 팀 이니온의 경기. 자, 10대 4입니다. 현재 10대 4. 자, 다시 한번 밀어붙입니다. 들어가는 스트라이커 안윤성. 자, 경기 종료됩니다. 자, 경기 시작됩니다. 자, 2022 국토교통부 장관배 전국 드론축구대회 3부 리그의 결승전 경기죠. 팀 위니온 대 유니스의 경기 1세트는 팀 위니온이 가져갔습니다. 자, 현재 2대2의 자, 균형을 맞추고 있고요. 지금 다시 한번 3대2, 4대2까지 달아나면서 자, 유니스가 1세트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1세트 끝나고 무슨 일이 있었나요? 네. 자, 지금 스트라이커 안윤성 선수가 어떤 상황인지 저희가 지금까지 올라왔던 모습하고 좀 달라요. 들어갑니다. 밀어붙입니다. 들어갑니다. 자, 지금 팀 이니온 유니스 7대 6입니다. 자, 현재 7대 7을 만들고 있는 양팀의 선수. 자, 지금 팀 이니온이 이번 세트 이기면 우승이고요. 유니스가 이기면 자, 이제는 3세트까지 갑니다. 8대 8입니다. 지금 스트라이커 다시 한번 골대 앞으로 갑니다. 자, 하지만 넣지 못하죠. 골대 들어갑니다. 9대 9까지 만듭니다. 자, 이제는 동점 상황. 지금 뭐 양팀의 선수도 오늘 최고의 경기 보여줍니다. 자, 현재 10대 10.
들어갑니다. 11대 11. 자, 11대 11이고요. 자, 팀 위니온의 우승이냐, 유니스의 3세트냐, 역전합니다. 위니온. 자, 안윤성 스트라이커 선수 잘해요. 자, 정말 오늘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자, 비어있는 골대. 자, 다시 한번 들어가나요? 13대 10입니다. 동시에 들어가면서 한 골차 앞서고 있는 팀 유니온. 자, 하지만 PK가 있어요. 자, 페널티 8초입니다. 한 골이 필요한데요. 한 골이 필요해요. 자, 4초, 2초, 1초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PK 페널티를 하나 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면 유니스는 우선 13점이거든요. 자, 유니스는 13점입니다.
14대 13으로 팀 위니온의 승리로 경기 마치겠습니다.
자, 14대 13으로 국토교통부 장관배 전국 드론축구대회 3부 리그 챔피언은 팀 위니온입니다.